기가 막힌 자리를 여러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아침에 문을 딱 열고 나왔는데 동쪽 하늘에 무지개가 딱 걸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뭔가 마른 하늘에 무지개가 걸쳐 있다니. 그래서 무슨 뜻인지 잘 몰라가지고 한참을 생각해 보니까 이 무지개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혹시 아시는 분이 있어요? 목사님은 아시고 계시겠지만 이 무지개는 약속을 의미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. 야, 그럼 약속은 무슨 또 약속이냐? 저 높은 곳에 계신 어느 분께서 이 자리를 함께 하여 주신다는 약속을 제가 응답을 받았습니다. 이 자리는 항상 그분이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주시고, 또 오늘 그 부족하나마 약간의 음료를 준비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맛있게 드시면서 음악을 감상해 주시고, 이 여러분들이 흔하게 접하지 못하는 그런 음악이 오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맨날 트로트 뽕짝 뭐 홍도야 울지 마라 뭐 울기는 왜 울어 이런 노래만 들었는데 오늘은 좀 고품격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 즐겁게 감상해 주시고요. 또 오늘 소개해 드릴 분은 우리 엠씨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는데 엠씨 그 유명한 김종수 엠씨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내가 그거 좀 보고 얘기해야 될 것 같으네. 아, 그거는 여 출연진께서는, 예, 출연진 선생님들께서는 엠씨 선생님이 이제 소개를 해드릴 테고, 오늘 또 마을 어르신들도 많이 참석해 주셨고, 그리고 또 아리랑 고개를 넘어오신 분이 계십니다. 아리랑 고개 여러분 아시죠? 이 아리랑이라는 게 어느 생각이 나는데, 아리랑이라는 뜻을 혹시 알고 계신 분 있어요? 아리랑이 무슨 뜻인가? 우리 노래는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많이 하는데 이 아리랑이 뭔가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은 예? 아, 이 아리랑이라는 게 아, <laughs> 아자가 버금아자, 으뜸아자, 그리고 리, 리는 마을 리자고 랑자는 낭군님 낭자예요. 그러면은 가장 높은 곳에 계신 낭군님이 누굴까요? 저기 저 높은 데 계신 그런 분이 한 분 계세요. 그분이 오늘 함께 하여 주실 것입니다. 그래, 이 아리랑이 가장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 무언가, 이탈리아에 모여서 전 세계에 유명한 음악가들이 모여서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 무언가, 그거를 심사를 했는데, 혹시 아세요? 뭐, 무슨 노래인지? 그게 아리랑이에요. 맞아요. 이 아리랑이라는 노래가 그렇게 유명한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그 아리랑이라는, 그러면
응? 세요 여기. 반갑습니다.
아리수는 뭐죠?
비가 와서 어떻게?
아리수, 아리수는 한강, 한강을 아리수라고 그러죠.
어머, 감사해요.
화장실에
그리고 아리향, 아리향이 뭐예요?
화장실? 이를 방에 들어가셔서 저 들어가죠? 좌회전.
향이 가장 많은
좌회전 하면. 예, 예, 예.
들어가야 되는 거야?
마을, 향림농원.
이쪽으로 오세요.